나 진짜 요즘 미친 듯이 바쁘거든? 그런데도 피부 반짝, 에너지 풀, 완전 인싸라이프 즐기는 중이었음. 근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대형 사고 터진 거임. 진짜 중요한 발표 있는 날인데 눈 뜨니까 막 몸이 천근만근이고 거울 보니까 얼굴은 칙칙, 입술은 다 터져 있고 아 망했다. 오늘 발표 어떡하지? 심장이 쿵 내려앉는 거임. 만약 이대로 발표 망치면 그동안의 노력이 다 물거품 되는 거고 팀 전체한테 민폐 끼치는 거 아니야? 이대로 직장 생활 끝장나는 거 아니야? 완전 패닉 상태였음. 그때 문득 생각난 거임. 아 맞다. 나 그래도 매일 아침 거르지 않고 꾸준히 챙겨 먹은 게 있었지. 그래서 급하게 준비하고 회사로 뛰쳐나갔음. 몸은 힘들어도 뭔가 기적 같은 에너지가 솟아나는 느낌이 들더라. 발표 직전에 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 딱 들어섰는데 진짜 미친 듯이 집중해서 발표를 끝낸 거임. 끝나고 나니 다들 너 오늘 컨디션 최고인 것 같더라. 칭찬 난리. 와, 매일 딱 일할 육 개월치 고려은단 비타민C 꾸준히 먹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음. 영국산 프리미엄 비타민C라 그런지 진짜 다르더라. 진짜 평소에 나처럼 바쁘고 지치는 사람들 이거 무조건임. 인생 역전템 궁금하면 고정 댓글 확인해봐. 진짜 후회 안 할 거임.